아, 개운하다.
뭐 왔어?
이쁜아, 아직도 핸드폰 보고 있어?
응.
나 씻고 올게.
아.
이쁜아, 나 당근하고 올게.
응.
아니, 뭘 보는데 그렇게 하루 종일 봐?
그냥 보는 거야, 아무거나.
다녀올게.
아.
이쁜아, 아직도 그러고 있어?
응. 뭐 딱히 할 것도 없고.
혹시 취미를 가져보는 거 어때?
취미? 이 밤, 이 밤, 이 밤, 이 밤.
적성에 좀 맞아?
어, 손이 작아서 그런가 코드 잡기가 좀 어렵네.
열심히 해봐.
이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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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밤, 이 밤, 이 밤.
저, 이쁜아, 그날의 반딧불은 언제 들을 수 있어?
아, 이게 쉽지가 않네. 이 밤,
이, 이 정도면 적성에 안 맞는 거 아닐까?
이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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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밤. 아, 되지? 이 밤. 오빠, 내가 오늘 쿠킹 클래스에서 배운 맛있는 집밥 해줄게.
어, 기대되는데. <laughs>
아, 맞다. 고기부터 볶아야 된다. 어? 아닌가? 아, 맞다. 오, 오이, 오이, 오이.
요리는 좀 맞는 것 같아?
어, 어, 재밌어. 아, 오이는 일 센티미터로 자르라 그랬으니까. 어. 첫 뭐로 해야 되지? 오이? 아, 아, 아니, 아니.
점심 건너뛰고 바로 저녁밥이네.
거의 다 됐어. 맛있게 먹어, 오빠.
우와.
왜 맛없어 보여?
아니야, 너무 기대돼. 다른 의미로.
<laughs> 오빠 괜찮아?
<coughs> 어, 괜찮아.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고 싶은 음식이야.
그 정도야? 내가 다음에 또 해줄게. 다녀올게.
와인 동호회라고?
응, 나도 분위기 있는 술 좀 배워보려고.
잘 다녀와.
응?
오빠!
아, 재밌었어?
응, 맛있었어.
얼마나 먹고 온 거야? 이쁜아, 치약이 없는데?
이 치약은 이공팔공으로서 화이트 블루 치약이고 충남 청양군 정산면에서 만들어졌으며 제조년은 이천이십 년이고 사 년산이야.
뭐 하는 거야? 그리고 사 년이면 유통기간 지난 거야?
자, 내가 와인에 대해서 알려줄게. 잔은 들지 말고 베이스를 잡고 받으면 되고, 자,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돌리면서 와인이 공기와 접촉하도록 swirling하는 거야.
오.
자, 눈으로 한 번, 코로 한 번, 그리고 입으로.
아, 맛있다. 이쁜아, 좀 아쉬운데 와인 한 병 더?
됐고 오빠, 냉장고 가서 소주 좀 갖고 와. <laughs> 아, 기분이다. 오빠, 내가 노래 한 곡 할게. 이 밤.